이제 우리 잠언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잠언은 그 오늘 일 장 안 했습니다만 일 장, 잠언 일 장 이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에 그 잠언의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잠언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잠언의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잠언의 저자는 우리가 솔로몬의 잠언으로 알고 있죠. 그래서 잠언은 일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주로 솔로몬의 이야기고요. 몇 가지가 이제 솔로몬 이야기 아닌 것들도 있죠. 그래서 삼십 장은 아굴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삼십일 장은 르무엘 왕의 모친이 썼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에 이르는 그 구나, 그 구간에는 또 다른 현인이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적어도 어, 솔로몬 외에 한 세 사람 이상의 사람이 있었다 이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잠언은 솔로몬 재위 기간에 이것이 모아지고 기록되고 편집되었다가 나중에 히스기야 왕 때 가서 재편집이 되었다 이렇게 학자들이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기를 따지면 솔로몬의 재위 기간이니까 주전 비씨 한 구백칠십 년에서부터 한 칠백 년 사이 히스기야 때 이렇게 잠언이 편집되었을 것이다. 우리가 그 옛날 연대를 여러분이 다 외울 수는 없는데 큰 거 하나는 기억하시면 도움이 돼요. 다윗, 다윗이 성경에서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 다윗이 한 비씨 천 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다윗이 천 년, 그럼 솔로몬은 다윗보다 뒤에 사람이니까 비씨 한 구백칠십 년, 육십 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비씨 한 구백칠십 년에서 칠백 년 사이에 잠언이 형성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은 그 목적이 그 목적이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제가 그 저희 집 아이가, 저는 이제 아이가 아들 하나인데 올해 마흔세 살인가 뭐 돼요. <laughs> 근데 그 아이가 초등학교 한 사, 오, 육 학년에서 중학교 한 일, 이 학년, 그 한 오 년 동안을 그 이제 저녁에 잘 적에 제 아내하고 그 아이하고 서 있어 이제 성경 말씀을 한 구절 읽고, 그리고 이제 서 있어 이렇게 손을 잡고 기도를 잠깐 하고 자고 뭐 그렇게를 좀 했었어요. 계속 그렇게 한 건 아닌데 그때 좀 몇 년 그렇게 했었어. 근데 그때 주로 잠언의 말씀을 많이 읽었던 기억이 나요. 왜냐하면 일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니까 그날 며칠인가 봐가지고 십칠 일이면 십칠 장 읽고 뭐 십구 일이면 십구 장 읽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이 잠언은 그렇게 우리가 또 활용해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잠언을 읽으면서 우리가 좀 그 정리해둬야 될 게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는데, 지혜란 말이 나오잖아요. 지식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또 거기에 그 명철이라는 말이 나오고요. 또 훈계라는 말도 나오고, 이런 것들이 조금 구분되고 우리가 그 이해를 해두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혜라고 하는 것은 지혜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사람이 누군지 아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누군지 아는 거예요. 만물의 창조주이며 섭리자, 통치자이신 하나님이 누군지, 또 우리 사람의 존재의 목적은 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복받고 어떻게 하면 참 화가 되는가, 또 영생은 무엇이고 내세는 무엇인지, 이런 심판과 구원, 이런 것들에서 다 아는 것이 지혜예요. 그렇다면 예수를 모르는 사람은 참 지혜를 소유가 없게, 소유할 수가 없겠죠. 그렇다면 참 지혜, 궁극적인 지혜가 뭐겠어요? 예수님이다. 예수님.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의 지혜가 되셨다고 성경 말씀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참 지혜이신, 궁극적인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 어, 이것이 사실은 지혜예요. 어, 근데 또 다른 말로 우리가 또 설명을 해보면 지혜, 지식, 명철을 구분을 해보면, 지식은 자기가 공부를 해서 배워서 알거나 아니면 삶을 통해서 삶에서 경험해서 알거나 아는 거예요. 지식은. 지식은 아는 거예요. 그 명철은 뭐냐? 명철은 그 아는 것을 가지고 어떤 진리를 통찰하고 분별하는 능력, 분별하는 능력이에요. 뭘 아는데, 지식적인 거고 뭘 아는데 이걸 가지고 어, 내 삶 속에서 이걸 어떻게 해서 어, 이걸 어떤 때는 이렇게 판단하고 어떤 때는 저렇게 판단하고 이것이 결국 무엇인가, 이런 것을 통찰하고 그것을 분별하는, 이걸 우리가 명철이라고 어, 이해를 하면 좋아요. 그러면은 어, 지혜는 뭐냐? 지혜는 지혜는 이러한 그 지식과 명철을 가지고 실제의 삶 속에서 그것을 어떻게 실천하게 하는, 실천하는 능력, 이게 지혜다. 이렇게 또 우리가 다르게 이해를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식은 단순한 아는 것이다. 자기 공부를 했던지 삶의 경험을 통해서 아는 거. 아, 이건 이런 거야. 저건 저런 거야. 이래 가야 되네. 저래 가야 되네. 아는 거예요. 근데 명철은 분별하고 통찰하는 능력이에요. 그럼 결국 이건 말하는 게 뭐야? 이게 뭘 뜻하는 거야? 아, 이럴 땐 이래야 되고 저건 저래야 되는 거구나 하는 통찰하고 분별하는 능력이 명철이다. 그렇다면 다 합친 지혜는 실천하는 능력. 지혜는 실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알면 뭐예요? 실천 안 하면 다 헛일이잖아요. 그래서 그 지식과 명철을 가지고 실제 삶에 적용해서 그것을 풀어나가는 능력, 이것이 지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겠어요. 오늘 또 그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 아까 잠깐 제가 읽었습니다만 일 장 그 삼 절에 보면 훈계를 받게 한다, 또 이런 말이 나와요. 훈계는 그럼 뭘까요? 훈계는 도덕적인 훈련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지혜와 지식에 도달하기 위해서 어떤 어, 교훈을 주고 때로는 어떤 걸 막 계속해서 시키고 연습을 시키고 이렇게 훈련을 해서 얻게 하는 그것을 또 우리가 어, 훈계라고 지금 용어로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지식은요, 지식은 과거로부터 오늘에까지 이르는, 시제적으로 따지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경험했던 거, 과거에 내가 공부했던 거, 그래서 현재 알고 있는 거, 이게 지식이에요. 그럼 지혜는 뭐예요? 지혜는 오늘에 내가 그 실천해 나가면서 또 미래까지, 오늘과 미래에 걸쳐서 내가 무언가를 행해 실천해 나간다. 이것이 지혜라고 또 우리가 시제적으로 볼 수 있어요. 과거에서 이르는 것은 지식적인 거고, 지혜는 그 지식을 어, 기반으로 해서 오늘과 내일을 살아나가는 거, 이게 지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 사람들은요, 이 지혜를 가정에서 배웠어요. 가정. 어, 어저께 우리 담임 목사님도 그런 말씀하시면 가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처음엔 이 사람들이 그 목축하면서 살았잖아요. 그러다 나중에는 이제 농경하는, 농경하면서 농사를 지으면서 사는 걸 바뀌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농사를 짓는 데는 많은 사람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하나의 부족 사회, 그리고 대가족, 대가족을 이루고 또 그것이 부족을 이루고 이렇게 살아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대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직계와 방계가 있어요. 직계는 나를 중심으로 해서 형제들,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이까지가 직계예요. 그 방계는 뭐예요? 뭐 삼촌, 조카 이까지 다 들어가는 거죠. 다 같이 사는 거예요. 그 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목축에서 농경으로 바뀌고 나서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가정의 교육을 누가 시키느냐면 기본적인 그 자녀들에게 뭘 가르치고 이렇게 가정적으로 집안에서 아이들을 가르친다 이런 거는 여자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남자들은 그 장성한 자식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건지 한 직업적인 거, 기술적인 거 막 이런 걸 가르치는 거는 아버지가 주로 하는 일이고, 어머니는 아이들을 잘 훈육하고 특히 장성한 딸에게 그 또 딸이 어머니가 되어야 되니까 가정에서 여자의 역할이 뭔지 뭐 이런 것들을 또 가르치는 거예요. 그럼 할아버지는 사회적이고 부족 전체적인 어떤 종교적인 거 이런 것들은 할아버지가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그 대가족은 그렇게 자기들 직계와 방계뿐 아니고 때로는 자기들과 더불어 일하는 뭐 노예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일용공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른 나라에서 와서 거기 사는 나그네들 이런 사람들이 막 일용직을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그걸 다 그렇게 대가족을 구성해서 이들이 살아가면서 지혜를 거기서 배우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잠깐만 보면은 오늘 본문으로 읽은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은 뭐냐고 하면요, 지혜를 우리가 추구를 해야 되는데 지혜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런 이야기예요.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는 이십일 절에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내 마음속에 지키라고 그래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이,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남이라 이랬거든요. 첫 번째는 마음을 지키라고 그래요. 마음을 지키라. 그래서 마음이 뭐예요? 마음. 우리 마음은 어디에 존재하나요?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생각은 머리에 존재하는 것 같고 마음은 가슴에 어디 존재하는 것 같죠. 그런데 실제 뭐 찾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근데 우리가 그렇게 느끼고 아는 거예요. 생각은 머리에 있는 것 같고 마음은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마음을 지키라. 그래서 마음을 우리가 지키다. 우리 중심이라고 하죠. 가운데 중자 마음 심자 써가지고 중심을 지키라. 이것은 근데 지킨다는 생각만 가지고 될까요? 의지가 들어가야 돼요. 의지. 자기 개인의 의지가 없으면 아무리 뭐 부모가 도와줄래도 뭐 조부모가 도와줄래도 선생님이 도와줄래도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의지를 가지고 실천을 해야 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지킨다. 이 마음은 전쟁터죠. 무슨 전쟁터예요? 선한 것과 악한 것이 싸우는 거잖아요. 바울도 그랬죠. 내 속에 선한 것과 악한 것이 있어서 싸운다고 그랬잖아요. 늘 우리 마음속에서 하루에 좋은 생각도 들었다가 막 엎어버리고 싶은 파괴적인 마음도 들어갔다가 그래서 내가 그러면 안 돼. 내가 참고 잘해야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뭐 이러고 있는 전쟁터잖아요. 그래서 그 전쟁터 마음을 잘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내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내 마음속에 지켜라. 그것을 하는 건 지혜죠. 지혜. 그러니까 지혜를 잘 지켜라. 내 마음이 내 마음속에 지혜를 잘 지켜라. 근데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궁극적인 지혜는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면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느냐, 나의 옛스런 옛된 자아, 나의 그 욕심 이런 것이 지키고 있느냐, 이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시도록 잘 지켜라는 거예요. 예수가 내 마음에 계시고. 그러면 좀 청소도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마음을 청결하게 해서 나의 잘못된 생각들, 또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나쁜 어떤 정보들, 이런 것들을 좀 치워내야 돼요. 요즘 우리 삶 속에서 엄청나게 그런 게 많죠. 인터넷 유튜브 보면요, 까딱 잘못하면 보다가 어 이거 그런 게 있어? 하나 눌러서 봤는데 그게 보니까 뭐 사스런 생각들, 때로는 우리의 말초신경을 어, 자극하는 그런 것들 하나 보고 나면 어, 어때요? 알고리즘에 의해서 그 비싼 것들이 계속 올라와서 빨려 들어가다 보면 잘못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못된 정보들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좀 차단하고, 그리고 비우고 나서 뭘로 채워요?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채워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속에 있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내 마음을 지키라는 거는 우리가 그렇게 이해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보면은 모든 어, 말씀을 지키라 하고 나서 마지막 이십칠 절에 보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이게 두 번째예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볼 때 하나님의 말씀 중심을 잡고 있어야 되는데 좌로 치우친다, 우로 치우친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없는 걸 갖다 얹어가지고 막 이야기, 더해서 뭘 하는 거예요. 또 좌는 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걸 무시하고 이건 아니고 자기 마음에 드는 것만 채용해서 쓰는 거예요. 이게 뭐죠? 이단이 하는 짓이잖아요. 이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면서 우리를 미혹하는 거잖아요. 어떤 특별한 말씀만 들어서 요새 신천지는 뭐 요한계시록을 죽으라고 파잖아요. 요한계시록까지 다 해결하는 거예요. 그것만 열심히 준비하고 어, 논리를 맞춰가지고 그것만 들어서 하니까 그것만 들으면 뭐 무조건 와, 보통 교회에서는 이야기 안 하는 걸 이야기한다. 저게 진짜구나. 이렇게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요새는 목사님들까지 그거 쫓아간대. 쫓아가서 그거 어떻게 푸는 거야? 그래서 가감하는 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거, 이게 지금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그 자체를 가지고 순수하게 적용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나머지는 뭐 거기에 해당되는 이야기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짧은 시간이니까 첫째는 첫째는 지혜는 뭐고 지식은 뭐고 명철은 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면서 지혜라고 하는 것은 결국 실천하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좋은 말씀을 들어 알고 뭐 이렇게 해도 내 귀로 말씀을 듣고 눈으로 말씀을 보고 해도 실천 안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천을 우리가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내 마음을 지키면서, 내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속에서 살아 움직이게 한다. 그렇게 하면서 그것을 실천하는 거, 이것이 절대 필요하다. 또 거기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안 되고 말씀대로 따라 살아야 된다. 부산에 가면 고신대학교가 있는데요. 고신, 고신대학교의 그 학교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그 교훈이랄까 그런 것이 코람데오라는 게 있어요. 코람데오. 그 라틴어인데요. 코람데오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평생 우리가 살아가고 하나님 나중에가 또 저 세상에 가면 하나님 앞에 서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걸 내 마음속에 가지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면서 문제는 실행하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을 지켜내는, 우리의 정체성이 뭐예요? 저는 세 가지로 요약을 해요. 첫째는 하나님의 자녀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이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정체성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고 그대로 행하고 제자. 세 번째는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우리의 사명과 정체성이 있어요.
이 세 가지, 이 정체성을 잘 지키고 살아간다 하면 결과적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즐거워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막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면 내 마음을 지키고, 그러니까 내 마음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속에 살아 움직이게 하고, 그것을 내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야 돼. 살아야 돼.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그렇게 열심히 사셔서 하나님 기쁘시게 하고 복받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